네, 기출문제 육 다시 삼 번입니다. 폐포 가스교환 계면활성제 두 번째 시간. 계면활성제는 기출문제 육 다시 삼 번 내용과 직접적 관련이 없습니다. 근데 육백육십이 회 때 흉막삼출, 흉막강 말씀드리면서 흉막강 내의 장력이 폐가 이렇게 확장되는 데 좀 도움이, 도움을 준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렸고, 계면활성제도 장력과 관련이 있어요. 또 다른 장력이에요. 이거는 음, 그 장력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참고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고 하시면 되겠죠. 어. <laughs> 여기 속보예요. 이렇게 수평면에 제가 공을 올려놓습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해 달라고 백일기도에 들어가요. 그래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할 리는 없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동시키려면 물리적인 힘, 즉 에너지가 필요한 거죠. 그렇죠? 아, 그런 거구나. 근데 요렇게 수평을 기준으로 해서 기울기를 만들잖아요. 경사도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물리적인 힘이 존재하지 않아도 공이 흘러갈 거란 얘기예요. 굴러갈 거란 얘기예요. 요거는 에너지가 필요한 상황이었지만 요거는 에너지가 필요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공이 흘러간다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아, 그런 거구나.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갈 때는 에너지가 필요 없구나. 그리고 자연스러운 현상이구나. 요런 경사도를 뭐라고 하냐면 요걸 수학적으로 구배라고 합니다. 요 경사도를. 아. 요거 토목 쪽에서도 이런 용어 많이 쓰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구배가 존재하는 순간 에너지가 없어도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뭔가가 흘러가는구나, 이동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기출문제 육 다시 삼 번으로 돌아가서 폐포가 이렇게 있고 폐를, 폐포를 지나는 혈관이 있어요. 이 혈관에서 이제 심장으로 혈액을 공급한 다음에 온몸을 돌아서 이렇게 체순환을 통해서 이쪽으로 이제 폐 쪽으로 이제 오는 혈액이 있잖아요. 거기에는 이산화탄소가 높죠. 그쵸? 높죠. 어디보다? 폐보다 높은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농도의 경사가 생겼어요. 그쵸? 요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농도 구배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농도 구배. 이 기울기가 구배니까 농도의 경사도가 생겼다. 즉 농도 구배가 존재하죠. 혈관 속의 이산화탄소가 폐포보다 높기 때문에 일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예요. 마치 높이 있는 이산화탄소가 낮, 낮은 쪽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네. 이해되셨죠? 말을 좀 버벅거리긴 했는데. 근데 폐포에는 대기로부터 이산, 아, 이산화탄소가 아니잖아요. <laughs> 여러분한테 화낸 거 아니에요. 제 스스로에게 빨리 끝내야지. 그래야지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 어. 산소의 농도가 높잖아요. 즉 산소가 높이 있는 거예요. 어디보다? 혈관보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동한단 말이에요. 그쵸? 아, 그러니까 농도 구배에 의해서 분자가 이동하는 것, 요거를 뭐라고 하죠? 확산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확산. 그쵸? 아, 근데, 근데 에너지가 필요 없고 어떤 단백질 수송체도 필요 없고 농도 구배만 존재하면 일어나는 확산, 요런 걸 뭐라고 그래요? 단순 확산이다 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아, 그런 거구나. 그러면 확산 중에도 다른 확산이 있나요? 있어요. 예. 촉진 확산도 있고, 그 다음에 능동수송이라는 것도 확산의 일부입니다 라고 공부하셨잖아요. 그죠? 아. 자, 오늘은 단순 확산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단순하게. 예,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